자, 우리 시작한다. 페이지 이백삼십육 쪽, 페이지 이백삼십육 쪽 신경림의 가난한 사랑 노래. 부제가 있어. 이 시는 이웃의 한 젊은이를 위하여. 이 시의 주인공이자 화자이기도 해. 이 시를 먼저 좀 나눠보자. 끊어보자. 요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 요렇게 나눠볼 거야. 자, 이제 하나씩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먼저 찾는다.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외로움 체크. 두려움 체크. 중요한 핵심 시어야. 그리움 체크. 다 색깔 별표야. 사랑 다 체크. 중요해. 이 모든 것들 다 체크. 지금 체크한 것들 아주 중요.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두려움을 모르겠는가? 그리움을 버렸겠는가? 사랑을 모르겠는가? 이 모든 것들을 버렸겠는가? 자, 다시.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설의법 여기 써있다. 반복법 계속 반복될 거야. 그리고 유사한 문장구조 반복, 통사구조 반복이 쓰였어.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외로움. 화자가 느끼는 인간적인 감정들을 얘기하는 거야. 화자가 느끼는 인간적인 감정들. 화자가 느끼는 인간적인 감정들. 너와 헤어져 돌아오는 눈 쌓인. 이제 사랑하는 이와 이별한 상황이야. 헤어져 돌아온대. 이별하는 상황이야. 눈 쌓인 겨울이야. 골목길에 새파랗게 달빛이 쏟아지는데 새파랗게 시각도 있어. 지금 색채 대비도 있어. 어, 푸른색 그리고 흰색 색채 대비 있어. 쏟아지는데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도치법도 있어. 색채 대비 눈 흰색, 파란 거, 푸른색. 색채 대비 있고 도치법 쓰였고 반복법 쓰였고 설의법 쓰였고 그 다음에 가난하다고 해서 두려움이 없겠는가? 두려움. 두 점을 치는 소리, 방범대원의 호각 소리, 메밀묵 사려 소리, 눈을 뜨면 멀리 육중한 기계 굴러가는 소리, 청각. 일단 두 번째 단락에서는 청각. 다시 처음부터 두 점을, 두 시를 가리키는 거야. 두 시. 두 점을 치는 소리.
방범대원의 호각소리. 방범대원. 두려움의 대상이야. 매물묵 사려 소리. 조금 고달픈 삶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야. 눈을 뜨면 멀리 육중한 기계 굴러가는 소리. 새벽까지 일하는 이 새벽까지 일하는 그런 도시 노동자들의 모습 보여주는 거야. 자, 지금 요 체크한 요런 소리들, 이 소리들은 여기 써 있다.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 사회 문화적인 맥락이 반영된 시여. 고된 노동의 삶을 살아가면서 두려움을 느끼는 화자의 모습 드러나지. 자, 다시 삭막한 그런 현대 기계 문명, 고된 삶의 현장 보여주는 거야. 지금 두 번째 단락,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 가난하다고 해서 그리움을 버렸겠는가? 그리움의 대상, 어머님. 보고 싶소. 그리움의 대상이야. 수없이 내어보지만 고향에 가고 싶은데 고향에 가지 못해. 그 안타까움이 드러나지. 집 뒤에 감나무에 까치밥으로 하나 남았을 새빨간, 새빨간 감, 바람 소리도. 이 새빨간 감, 이것도 그리움의 대상이야. 바람 소리도. 시각도 있고 청각도 있고 공감각 아니야. 조심해. 시각도 있고 청각도 있고 공감각이랑은 달라. 그려보지만 고향에 대한 그리움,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 있어. 그 다음에 네 번째 단락. 가난하다고 해서 사랑을 모르겠는가? 내 볼에 화자, 화자가 표면에 드러났어. 와 닿던 네 입술에 뜨거움. 사랑을 이렇게 형상화한 거야. 촉각도 있어. 시각, 청각, 촉각. 네 입술에 뜨거움, 사랑을 형상화했어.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속삭이던 네 숨결. 돌아서는 내 등 뒤에 터지던 네 울음. 청각도 또 있어. 가난하다고 해서 왜 모르겠는가? 자, 이제 여기는 다 중요하다. 마지막. 다 중요. 여기는 다 중요. 가난하다고 해서 왜 모르겠는가? 가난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것들이 뭐야? 이 모든 것들. 그게 뭐야? 아까 위에서 말했던 외로움, 두려움, 그리움, 사랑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버려야 한다는 것을 안타까운 거지. 안타까움이 드러난다.
음, 가난 때문에 소중한 뭔가 인간적인 감정까지 다 버려야 해. 그런 부정적인 현실에 대한 인식이 드러나는 거야. 도치법도 있고. 자, 다시 이제 정리하자. 가난하고 소외된 삶에 대한 공감, 그리고 연민이 드러나고 있어. 여기 있네. 애상적이야. 애성적이라는 거는 쓸쓸해, 슬퍼, 그러한 감정들. 현실적이야, 감각적이야. 주제. 가난하고 소외된 삶에 대한 공감과 연민. 호소력 있는 어조, 독백적 어조도 있어. 독백적이야. 대화체 아니야. 동일한 구문을 반복했어. 그치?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됐잖아. 통사 구조가 반복됐잖아. 그리고 왜 모르겠는가, 모르겠는가, 가난하다고 해서 식구 반복도 되는 거다. 식구 반복도 있어. 가난하다고 해서 이런 거 계속 반복돼. 동일한 구문을 반복했어. 화자의 진솔한 감정을 강조했어. 호소력 있는 어조, 독백적 어조. 독백적 어조도 맞아요. 독백적 어조도 쓰였어. 가난하고 소외된 삶에 대한 공감, 연민이 드러나는 시. 특히나 마지막 단락 중요. 자, 이제 각자 복습할게요. 가난한 사랑 노래 끝.